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벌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비도 안 보이고요. 그래서 지금이 5월달인데, 5월 말인데 이렇게 안 보입니다. 좀 걱정이 되는군요. 이건 감나무입니다. 감. 영어로 퍼시몬이라고도 하는 감인데요. 감꽃에 지금 조그마한 벌이 꿀을 채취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꿀을 채취하고 있죠. 감꽃은 잠깐 핍니다. 수정을 마친 감은 이렇게 이제 꽃이 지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감 열매가 맺게 되죠. 아직까지도 감꽃이 많이 달려있긴 하네요. 와, 이건 사과나무이고요. 맞나요? 사과나무, 사과나무. 사과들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벌써. 감나무, 사과나무, 대추나무, 배도 있고, 네. 그리고 저기에 참새들도 짹짹거리고 있고, 양봉을 특별히 하고 계십니다. 벌들을 가서 한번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깨를 심었습니다. 깨. 그래서 깨가 밖으로도 이렇게 나간 게 있고, 이렇게 깨들이 있고, <clears throat> 벌들이 보초를 쓰는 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면 망을 보고 있다가 보초병들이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조심해서 천천히 멀리서 보고 있다가 가보겠습니다. 보초병들이 이렇게 지금 날라와서 지금 이 사람이 위험한 건지 안 위험한 건지 지금 정찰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오늘은 장수말벌은 안 보입니다. 다행히. 말벌, 장수말벌이 와서 이 꿀벌들을 낚아채 갑니다. 하루에만 한 몇백 마리를 낚아채 갑니다. 그래서 양봉을 하시는 분들께는 이 말벌, 장수말벌은 정말로 농사를 힘들게 하는.